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12년 정도 국세청에 근무하였으며 세무법인 택스키라는 법인의 대표 세무사로 일한 지 한 2년 7개월 정도 된 세무사입니다.
국세청에서 정확히 어떤 업무를 하신 거예요?
한 8년을 조사 분야에 근무했습니다. 제일 오래 근무한 곳은 대기업 세무조사를 담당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들 세무조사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상속, 증여, 양도소득세 이런 거에 대한 세무조사를 좀 했었고요. 서울중앙지검 금융조세조사부라는 곳에 파견을 갔어요. 이제 거기서 조세 포탈범 그런 수사를 이제 검사님들하고 같이 했었습니다. 경력에 비해서는 조사가 좀 많은 편입니다. 예.
이 국세청에 들어갈 때 보통 어떤 조건을 봐요?
나이만 만 18세 이상이면 학력, 경력 제한 없이 국가직 공무원 시험에 응시를 하면 되고요. 응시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9급 공채가 있고 7급 공채가 있고 우리가 행정고시라고 하는 5급 공채가 있고요. 아주 오래된 얘기인데 옛날에는 8급 특채라는 게 있었어요. 국립세무대학이라고 2년간 세법만 막 연락에 공부하고 거기를 나오면 8급으로 임용을 시켜줬었는데 지금은 이제 공채 시험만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업무를 이제 필드에서 보잖아요. 세금 공부를 당연히 했지만 이 필드는 완전 다른 거잖아요.
네. 그렇죠.
현장을 딱 뛰셨을 때 적응이 정말 안 되셨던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7급으로 들어가면 중간 관리자거든요. 그래서 가자마자 뭐 이렇게 반장님이라는 호칭으로 불리는데, 근데 일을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9급이나 8급 그 고참 먼저 입사하신 선배님들한테 막 술도 사고 밥도 사가면서 이거 어떻게 해요? 막 이렇게 하면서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과정을 열심히 하면 업무 능력이 이제 좀 빨리 느는 거고, 물어보기 창피하고 뭐 그런다고 혼자 막 이렇고 하면 계속 그 모르는 게 쌓여가니까. 그 세무공무원 하면서 느꼈던 거는 무슨 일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떨어질 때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거의 공부하면서 이 업무 봐야 되네요.
예, 맞습니다. 예.
국세청 하면 일단 세무조사가 떠오르는데 세무조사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요?
네. 이제 조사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정기조사라는 게 있고 비정기조사라는 게 있는데요. 이제 정기조사는 뭐냐면 보통 어떻게 하냐면 대기업들, 큰 회사들은 규정에 정해져 있어서 보통 4년, 5년마다 무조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소업체들 같은 경우에들은 개업했는지 10년 넘었는데 한 번도 조사 안 받았어. 너 너무 오랫동안 안 받았네? 너 한번 받아봐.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매출 대비 비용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이익률이 너무 낮아. 너 너무 이상한데? 너 한번 받아야겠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랜덤으로 전산을 돌려서 그냥 무작위 추출로 그냥 한번 받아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모두 세무조사를 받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많기 때문에 사업자가. 국세청 조사공무원들 뭐 몇천 명 해봤자 전국을 커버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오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고요. 그 정기조사를 하면 걸릴 게 많으면 엄청 나오는 거고, 딱히 뭐 별게 없다 그러면 추징세액이 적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약간 뭐 복불복이라고 해야 되나? 세무공무원, 그러니까 조사팀에서 몇 개씩 나가요, 동시에. 한 팀에서. 그러니까 올인을 할 수가 없지. 뭐 어느 정도 나왔다, 이 정도면 또 회사에서도 세금 추징되는 것 자체로 이미 그게 크든 적든 데미지를 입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이 정도 하고 그냥 그만하고 딴 거 해야 되고, 빨리 해서 얘는 끝.
얘는 끝 이렇게 치우는 막 그렇게 막 엄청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다 소화를 하려면.
아,
그리고 세무조사라는 거는 조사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안 하면 안 돼. 지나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안에 끝내기 위해서는 좀 빡세다. 건수가 많고.
막 영화 같은 거 보면은 기업들 공격할 때 세무조사로 먼저 공격하잖아요.
예.
그게 털려면 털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게 국세청에서 제일 유명한 조사 4국이라는 데서 몇십 명이 한 방에 막 꽉 가가지고 검찰이 압수수색 하듯이 하는 그런 조사를 하는 데가 4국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기업들한테는 4국이 저승사자라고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죠. 무서운 조사죠.
예,
그거는 특정 혐의 같은 걸 잡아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아까 말한 정기조사랑은 차원이 다르죠. 4국은 와가지고 직원들 컴퓨터 빨아가고 장부 막 압수해서 가서 막 보니까 이제 막 비자금도 나오는 거고 탈탈 털리는 거죠.
예,
구속되고 막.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정기조사는 그렇게 설명드렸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비정기조사인데 방금 4국 같은 그런 케이스인데 특정 혐의가 있을 때 그 혐의에 포커스를 맞춰서 나오는 조사예요. 이거는 주로 어떻게 시작되냐면 내부자들이 탈세 제보를 해요. 구체적인 증빙을 해가지고 주면 분석을 해서 국세청에서 이거 혐의가 있는데 그럼 조사합시다 해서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게 비정기조사인데, 원래는 정기조사 때는 사전 통지서라는 거를 미리 줘서 뭐 저희들 한 15일 있다 조사 나갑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거는 그냥 그날 당일에 와서 그날부터 조사가 시작인 거예요.
음,
탈세 제보를 하면 제보자가 그 내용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건에 대해서는 현미경처럼 들여다볼 수밖에 없어요. 탈세 제보자가 보고 있고, 그다음에 제보자한테는 포상금이 나가거든요. 이 사람이 제보한 걸로 인해서 5천만 원 이상이 세금이 추징이 됐다. 그러면 이 제보한 사람한테 탈루 세액의 5%에서 20%까지 주고, 최대 한도는 옛날에 20억이었는데 요새 40억까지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세무조사를 하게 되면 무서운 게 이제 본세는 당연히 원래 신고할 때 똑바로 해서 냈어야 하는 금액인데 나중에 해가지고 이제 걸렸잖아요. 그러면 가산세가 붙어요.
네,
과소신고 가산세 10%, 그다음에 납부지연 가산세라고 해서 연으로 하면 한 9% 정도의 그 가산세가 붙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가산세도 이제는 포상금 지급하는 기준에 이제 포함해서 주는 걸로 24년부터 바뀌었더라고요.
그럼 그 탈세를 제보한 내부자는 탈세 가담했을 수도 있잖아요, 부분적으로.
그렇죠.
예.
직원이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처벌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이제 제보자는 신원을 보호해줘야 되기 때문에 제보자의 신원은 완벽한 비밀로 하고 누설하거나 그러면 안 되거든요. 근데 대부분 아, 그놈이 했네 하고 다 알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세무조사나 세금 관련해서는 현금 입출금에 대해서도 말을 안 할 수가 없는데 1,000만 원 이상 입출금을 하면 국세청에 자동 통보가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게 맞나요?
예. 예. 맞고요. 1,000만 원 이상을 현금으로 뽑거나 집어넣으면 금융위원회의 금융정보분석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로 FIU라고 그러는데 여기에 자동으로 통보되게 돼 있어요. 국세청에 통보하는 게 아니라 금융위원회의 정보분석원 FIU에 각 은행들이 보고를 하는 거죠. 여기에 이제 데이터가 쌓이는 거고요.
여기에 쌓인 이 자료를 FIU에서 보고 이 사람은 탈세 냄새가 나는데 뭐 이렇게 하면 국세청 이거 내내 좀 이상한데 한번 보세요 하고 주기도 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국세청에서 그런 현금 거래 의심이 있어서 좀 더 봐야겠다, FIU에 요청을 하면 그 자료를 국세청에 주는 거죠.
그럼 현금 입출금 시에 불이익을 안 당하려면 좀 꼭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특이한 거는 수표를 현금으로 교환했어. 은행 가서 수표 주고 현금 1,000만 원 주세요 하면은 보고 대상이고, 그냥 수표로 넣고 수표로 뺐어.
네.
그거는 보고 대상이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입금과 출금이 따로니까 입금 900, 출금 900 하면 통보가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은행에서 900, B은행에서 900 그러면 또 통보 안 되는 거고, 한 은행에서 1,000만 원 이상 하루.
네. 그게 하루 기준이에요? 그러면 <laughs> 탈세하는 분들은 하루에 한 900만 원씩 계속 빼는 사람도 있겠네요.
이제 그걸 잡으려고 하는 게 STR이라고 그래서 의심거래 보고제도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은행 직원이 딱 보고 이 사람 맨날 와서 900만 원씩 뽑아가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금융정보분석원에 보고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바로 보고하는 게 아니라 그 고객한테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맨날 와서 뽑아가세요? 뭐 이런 물어보면 아이 뭐 그런 걸 왜 물어봐? 내 돈 내 맘대로 뭐 이러면 물어봤는데 답변을 회피했다. 뭐 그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이제 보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걸리죠.
계획적으로 의심거래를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가 불이익을 당한 사례 중에 혹시 알고 계신 거 있으세요?
아무 생각 없이. 강동구에 있는 어떤 그 재개발 아파트 조합원 입주권을 갖고 있는 어떤 할머니였는데, 이분이 나머지 분양대금 잔금을 낼 돈이 없어서 이제 그걸 중간에 팔았는데 다운 계약서를 쓴 거야.
네.
근데 그 지역 시세에 비해서 이거 너무 싸게 팔았다, 이거 다운 계약서다라고 해서 조사하라고 내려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는 다운 계약서에 초점을 맞춰서 봤는데 가서 말했죠. 아, 이거 다운 혐의로 왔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라 그랬는데 아니라고 이제 계속 우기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만약에 그냥 인정을 했으면 그것만 하고 그냥 끝났을 텐데 계속 우기시니까 할 수 없이 계좌를 다 깠죠. 그랬더니 이제 조합원 입주권이 판 돈을 갖다가 이제 돈 들어온 거 자녀들한테 엄청 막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없이 자녀들 증여세도 다 과세하고.
네.
근데 그때 아니 그냥 5천만 원 다운 그 인정했으면 그게 원래 혐의였으니까 그 정도로 끝났을 텐데 계좌 다 까갖고 증여세까지 다 나오고 그렇게 됐죠.
네. 만약에 진짜 세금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이에요. 돈이 좀 있어요. 1억을 뽑아다가 그냥 집에 쟁여놨어요. 그냥 현금만 쓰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 현금만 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경우도 좀 불이익을 당해요?
그런 거는 걸리는 경우는 그런 경우죠. 그 1억 뺀 걸로 갖다가 내가 부동산을 취득해.
아,
자금 조달 계획서라는 것도 6억 이상짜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써야 되고, 그래서 현금 모아놓은 돈을 줬다 그러면 그 현금 어디서 났는데 이렇게 돼서
네. 그러면 부동산 안 사고 차나 명품으로 샀어요.
명품 사는 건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차는 자기 명의로 사야 되니까 일단 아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리스로 사면 되잖아요. 아, 자기 재산만 안 잡히면. 아, 이게 참. 근데 이게 약간 불법 같은 느낌인데.
불법이죠.
네.
그러니까 좀 그렇죠. 근데 사실 현금으로 갖고 있으면 쓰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죠.
예.
네. 그런 사람도 근데 있죠.
있죠.
세금 징수하러 가면 막 현금 막 쌓아놓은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그거, 예.
부자들.
금고도 있고, 세금 낼 돈 없다 그러면서.
예.
예.
예.